일단 블랑카는 맞는데
어? 예, 인형 옷이죠?
던져놓고 아!
아니, <laughs> 저기요!
약손.
치면 안 되는 기술을 대공을 치고 있거든요?
일단은 점프로 오는 거는 다 방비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리자 선수가.
예. 와, 공중잡기.
다예요. 점프 뛰지 말란 얘기인데.
맞습니다. 자, 여기서.
Thunder reversal 확정인 것 같아요.
아! 이제 아무것도 안 하죠, 무서워서.
아니 리자 선수 완벽한데요? 지금 블랑카 대비가?
와, 근데 진짜 대책이 너무 완벽해서 할 말이 없네요.
버스터 클로우로.
예. 아, 지나갑니다.
근데 원래 블랑카한테 backstep을 가드하기 시작하면 좀 괴롭긴 해요.
네네.
그래서 이제 대공에 조금 더 열을 올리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확정. 이 롤링이랑 좀 헷갈리네요, 그냥 보니까.
저게 또 낮은 점프가 있어서 어?
네. 어? 미스는 아니겠죠?
실패를 성공으로 승화시켰죠? 네.
야, 진짜!
와! 이거는! 야! 이거는 진짜!
<laughs> 와, 할 말이 없네. 슬라이딩 트리거 있으니까. 아니, 게임을 어떻게 하라고요?
아니 저렇게 쓰라고 만든 기술이 아닐 텐데
아니, 저렇게 하면은 상대가 게임을 어떻게 합니까?
리자 선수는요 정말 아름다운 선수래요. 예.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닙니까?
그의 늙지 않는 외모처럼 정말 아름다운 선수입니다.
와, 어이가 없어서. 자, 대단한 대단한 리자드 선수의 대응이었고, 카운터, 카운터. 지금 뭐 할 수가 없거든요, 블랑카가.
그냥 뭐 밀어버리고 있어요. 예.
못 도망가고 롤링 어택 한번 겨우 때렸는데 여기서
아 그래도 잘 걷어냈거든요.
예,
이거는 리자 선수가 스턴을 피하기 좀 어려워요. 방금은 트리거에다가 서프라이즈 포워드 정력도 섞여 있어서.
네네, 리셋! 아, 이거 아마 처음 보는 걸 거예요.
네네네네. 그리고 사실은 정력 같은 경우에는 한번 흔들리면 진짜 여지없이 갈 수 있거든요.
네, 저런 거는 사실 보고 판단하기가 좀 어렵죠. 쓰는 사람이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중손
자, 가드 해야 되고, 아, 중단을 그냥 끊어버리고.
backstep. 아 되고 지금 그 930678 선수도 왜 아이
자, 아니!
정말 대단합니다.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또 이게.
근데 쓸 수 있을 때 쓰자 약간 요런 느낌인 것 같긴 한데
예. 막 걸어서 피하고.
강손부터 때리네요.
아니 이러면은 블랑카가 게임을 어떻게 하냐고요.
자, 리자드 선수가 매치 포인트 가져갑니다. 정말 대단한 플레이 연속이거든요. 지금 슈퍼 플레이 연속이에요.
네. 자, 먼저 상대가 때리기 전에 먼저 때리면 된다.
버스터 클로우. 강손!
일부러 앞에 떨어지려고 그랬는데 착지경직이 또 맞아요.
whiff punish처럼 들어갑니다. 강손을 EX 롤링으로 쳐내고 수속타까지. 그러니까 오로라 스피릿제로 하단, 이번에는 상단, 하단, 상단, 강손 히트 확인, CA까지 데미지 다 나오나요?
야, 잠깐! 조금 남겠죠.
모자르고 블랑카는 트리거를 키고 싶고 질렀고 버스터 클로우 마무리.
예. 이게
리자 선수의 승리입니다.
마지막에는 정말 약간 던져본 느낌이었어요. 이걸 막으면 당신이 이겼습니다. 야.
그러니까 오늘 이 경기가 약간 리자 선수 클래스를 좀 보여주는 그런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의 반응 속도, 그리고 그의 심리전, 그의 판단, 거의 모든 걸 보여줬던 그런 경기가 아닌가.
네.